마곡에도 반값 아파트? 고덕 강일처럼 로또 청약 불 붙을까요? SH 토지임대부 분양 아파트로 최장 사십 년간 이사 걱정 없는 마곡지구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지하철 오 호선 마곡역과 송정역 사이 마곡지구 십 다시 이 단지와 구 호선 신방과 마곡나루역 인근 단지 뒤편 택시 차고지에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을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곡 반값 아파트는 오월 중 사전 예약 준비 중으로 분양은 두 차례 나눠 추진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마곡지구에 대한 궁금증 세 가지, 토지임대부 주택의 단점, 토지임대부 국내 해외 사례, 그리고 마지막 주변 시세도 함께 확인해 볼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고덕강일 삼 단지 사전 예약 결과 발표 났는데 보셨나요? 고덕강일 삼 단지는 사전 예약에서 예상치를 뛰어넘는 일반 공급 육십칠 대 일, 특별 공급 삼십삼 점 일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는데요. 최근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인해 청약시장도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매월 토지 임대료를 지불해야 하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분양가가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다는 것이 흥행 효과가 있지 않았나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아직도 찬반 양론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래저래 해도 사전 예약 경쟁률이 높다는 것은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다는 뜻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토지 임대부 분양 아파트에 대해서 한 번 더 짚고 가볼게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은 토지 소유자인 에스에이치가 토지를 임대하고 내 집 마련을 원하는 분들에게 사전청약을 받고 분양하는 주택인데요. 이때 토지 임대료는 저렴하게 책정되어 청년층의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인지 특별 공급인 청년층이 백십팔 대 일로 사전 예약 경쟁률이 가장 높았네요. 이 청약 사전 예약 사백 가구 모집에 만 삼천이백육십이 명이 신청한 건 나름 흥행한 것이란 게 SH 내부의 평가인데요. 마곡지구 토지임대부 분양주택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한다는데요. 그건 바로 토지임대부 주택은 매매 시 공공인 에스에이치와 엘에이치에만 환매가 가능해서 시세 차익도 없으면 메리트가 없을 수 있는데 개선 방향으로 매매 시점 시세로 처분이 가능하며 거래 이후 시세 차익을 인정해 준다고 하니 토지임대부 주택이라도 매력이 생기겠네요. 아직도 서울의 집값은 넘사벽이라 생각하시고 무주택 가구원들은 수도권 인근 지역으로 많이들 옮겨 가시곤 하시는데 이번 오월 마곡지구 분양임대부 주택은 어떠신가요?
제가 현재 마곡지구 시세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강서구 마곡동 칠백사십사 번지는 에스에이치에서 분양 원가를 발표한 곳이고 앞으로 지어질 마곡지구는 바로 건너편인데요. 분양 완료된 곳 현 시세를 살펴보니 전세는 사억 칠천에서 칠억 이천, 월세는 보증금 얼마에 월 팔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변 평당가는 이천오백만 원에서 사천육백만 원까지 책정되어 있네요. 에스에이치공사는 이천이십 년 이월 분양한 마곡지구 구 단지 분양 원가도 공개했는데요. 마곡지구 구 단지는 총 구백육십이 가구를 분양했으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분양 원가는 천이백구십일만 삼천 원, 분양 가격은 천구백삼십육만 팔천 원으로 집계됐다고 하는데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의 경우 분양 원가는 삼억 삼천육백만 원, 분양 가격은 오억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분양 수익률이 삼십삼 퍼센트나 되네요. 한 입지 조건으로 마곡 구 단지는 일 순위 해당 지역 청약 접수 결과 삼만 육천구백구십구 명이 신청해서 백사십육 점 팔 대 일의 평균 경쟁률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마곡지구의 반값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소식은 인근 부동산 시세를 흔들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요. 마곡지구 아파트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평균 호가가 십이억에서 십육억 원대로 형성된 만큼 마곡에 분양할 반값 아파트의 분양가가 고덕강일 삼 단지와 비슷하게 책정된다면 앞선 경우처럼 로또 청약이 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토지임대부 공공주택 사례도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토지임대부 공공주택이라는 개념이 생소한 분들이 많으시죠? 저 또한 그렇고요. 하지만 이천구 년 특별조치법 근거로 두 개 단지 이천십이 년 강남 자곡동 브리즈힐 분양가 이 점 이억, 월 토지임대료 삼십오만 원, 이천십일 년 엘에이치 서초 오 단지 분양가 이억, 월 토지임대료 사십오만 원으로 공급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들 모두 전매 제한이 끝나자마자 집값이 큰 폭으로 상승해 현재 엘에이치 서초 오 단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의 호가는 구억 오천만 원, 엘에이치 강남 브리즈힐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의 호가는 십억 오천만 원 이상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대비 월세 수익률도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해외 공급 사례인 미국 배터리파크 시티, 싱가포르, 네덜란드도 토지 임대부 분양으로 주택을 공급하였다고 합니다. 배터리파크 시티는 미국 뉴욕 맨하튼 남단에 위치한 동네인데요. 이곳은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에 허드슨 강에서 매립된 토지에 지어진 복합 개발인데요.
배터리파크시티의 지상 임대료는 토지 감정가의 고정 비율로 설정되었다고 합니다. 비피씨에이는 삼 년마다 감정평가를 실시해서 토지의 현재 가치를 판단하고 이에 따라 토지 임대료를 조정한다고 하네요. 현재 배터리파크시티 내 주거용 건물의 지상 임대료율은 해당 토지 감정가의 영 점 육 퍼센트 수준인데요. 도시와 국가의 다른 지역에서는 토지 임대 건물이 덜 흔하지만 배터리파크시티에서는 성공적이었다고 하네요. 그러나 아직도 우리나라에선 부정적인 견해도 많습니다. 사업 이익이 적어 건설사들이 적극적으로 공급하지 않으며 또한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은 토지를 제외하고 건물만 소유하는 형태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상승하는 토지와 달리 건물 자체는 시간이 지날수록 노후화가 진행되며 가치가 하락합니다. 재건축이 임박한 노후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도 아파트 건물 자체보다는 토지의 가치가 상승하는 것인데요. 앞으로 서울에 있는 노후 재건축 또한 토지 임대부로 하겠다는 얘기도 있던데 이러다 정부가 대한민국 땅을 모두 소유하는 건 아닌가 싶네요. 토지 임대부 주택은 시세 차익을 얻지 못하고 투자 매력이 떨어지는 점이 단점으로 꼽혔는데요. 개선 방향으로 매매 시점 시세로 처분이 가능하고 거래 이후 시세 차익을 인정해 준다고 하니 이제 단점은 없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정부에서는 고덕 강일의 성공적인 마무리로 앞으로 토지임대부 분양을 하겠다고 발표했어요. 분양가는 고덕 강일 삼 단지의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의 기준 삼억 오천오백만 원, 예상 토지 임대료 월 사십만 원과 비슷한 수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또한 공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언제든 예약을 취소해도 손해가 없다고 하고요. 이 년 반 후에 물가 상승도 반영된 가격이라고 강조했다고 하네요. 에스에이치는 마곡 외에도 서울 여러 지역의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을 추가 공급한다는 방침인데요. 은평구와 서초구 등 여러 지역을 두고 논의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국토교통부 및 서울시와 논의를 하고 있고 일단 확보된 택지로 구체화된 건 금년과 내년 합쳐서 지금 팔천에서 구천 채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로또 반값 분양될 것인가 마곡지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